분기 따라서 말씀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가장 말이지 제일 이제 좋은 방편이 뭐 있냐면은 말이지 좋은 방편이 뭐 있냐면은 선정이 제일 이제 좋은 방편을 간기라. 제일 가장 방편이기 때문에 부처님 당시에도 좌선과 경행 두 가지만 시켰어요. 원시경에는 그 밖에 안 나옵니다. 좌선 경행 말이지. 좌선이라는 건 앉아서 선정을 닦는 것이고 경행을 하는 것은 만들면 서서 만들면 그대로 선정을 갖다가 닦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. 결국 막 앉으나 서나 간에 말이에요. 활동을 할 때든지 가만히 있을 때든지 앉았다 하면 또 앉는 거 누우는 것도 만들면 앉는 한 가지거든. 그게 동정간에 말이에요. 동정간에 오직 선정을 닦는 것이 중도를 정등각하는 빠른, 빠른 길고 근본 길이단 말이에요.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이 말이지 근본적으로 주장하고 중생에게 가르친 것은 선정입니다.